자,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이번 컨텐츠는 로스트아크를 플레이하다 보면 게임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도 저도 굉장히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로스트아크 친구 만들어주기 프로젝트 해서 로게팅, 많은 분들이 우려를 하셨어요. 뭐 소개를 시켜줬는데 속된 말로 막 진짜 정신병자면 어떡하냐. 그래서 제가 이백 명과 거의 이틀 동안 전화를 열 몇 시간 동안 해서 직접 통화를 한 분 한 분 다 해봤습니다. 이 로게팅은 이제 총 이 부로 되어 있어서 일 부는 저스트 프렌드, 남사친 여사친 상관없이 정말 서로가 선호하던 유형, 막 리액션 좋고 말 잘하고 이런 분들 위주로 많이 뽑았거든요. 비유형이신 분들은 여기서 이제 나의 이상형 정말 잘 맞으면은 좋은 관계가 될 수 있다라고 해주신 비유형이신 분들 선보는 거 맞습니다. 소개팅 하는 거예요.
노력할게.
네, 아.
내 오빠 이런 개 같은. 자, 한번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은 제가 발탄 하드 인기라고 만들어 놓을게요. 암살 파티니까 죽이면서 재밌게 해보는 걸로. 자, 이제 우리 다 반말로 하는 거다.
아, 그래 그래.
이것이 박스?
어.
아니, 아, 바운주, 바운주. 아,
나이스.
자, 카운터 침, 나 침, 내가 침, 내가 침, 내가 침. 어림없죠? 뭐 했는데 시정을 다 썼대.
잘 가고.
오, 누구야 이거?
박수.
아, 까비.
야! 나 원한 떴어.
어?
오, 오, 에이.
야미. 야, 이렇게 비트칼 친구도 있고 좋구만. 야, 우리 이거 가위바위보 하자. 가위바위보. 일일일 하고 나랑 똑같은 거 낸 사람 이기는 거.
오케이, 오케이.
간다. 야, 총배가 먹었다. 야, 이거 독하네.
어?
나는 이 진행을 하게 나가보고 일곱 명이서 이제 좀 얘기 나누고 바쁜 사람 가보고 다음에 또 봐.
아, 소링.
자, 그러면은 드디어 이제 본 게임이죠. 네 분한테는 뭐 얼굴 공개라던가 닉네임 공개 이런 거 다 동의를 구하긴 했었어요. 게임하다가 스토킹 해가지고 살인사건 났었던 것까지 일화를 알려드렸어요. 그 정도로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도 괜찮으시냐 했는데 괜찮다고 하신 분들이시니까 악플 다는 새끼 있으면 그 새끼한테 악플 다세요. 똑같이 인과응보. 자, 한번 모셔보도록 할게요. 반갑습니다, 네 분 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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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소리 들리시죠?
네, 잘 들립니다. 이제 남자 두 분, 여자 두 분의 얼굴이 나올 건데 한번 보시고 대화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한번 얼굴 공개하도록 할게요. 요 분이 이제 여자 일 호분이세요. 다음 사진 보면은 요 분이 이제 여자 일 호분이시고 이분은 이제 좀 이제 고양이 같은 스타일이신데 이런 이상형이신 분들은 또 환장할 만한 페이스가 아닌가. 그리고 여자 이 호분, 개인적으로는 약간 좀 이제 센 언니 같은 느낌인데 성격은 또 그의 반대인 그 다음에 또 하나 사진이 이제 이 호분이 이제 여자 이 호분이셨고요. 이분의 이상형이 운동을 되게 열심히 하신대요, 여자분이. 그래서 운동 열심히 하고 키가 컸으면 좋겠고, 키가 실제로 크셔가지고 여자분도. 그래서 이제 남자 일 호분 굉장히 커엽습니다. 근데 몸은 커엽지 않아요. 다음 사진 보면은 요, 요분이 이제 남자 일 호분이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남자 이 호분. 뭐랄까 순간 게이가 될 뻔했던 제 얼굴이 요랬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요렇게.
여친이랑 소개팅 잘.
우선은 이 네 분들이 말수가 그렇게 많으시진 않아요. 그죠? 여러, 여러분들
아, 지금 말씀 말하면 되는 건가요?
네.
소개가 끝난 건가요?
이제 좀 약력을 간단히 소개를 해드렸고, 여자 일 호분 누구신 것 같아요, 이상형이?
네. 그 두 번째 사진 보여주셨던 분 같아요.
어, 지금 굉장히 좋아하시네요. 혹시 지금 웃고 계신가요? 여자 일 호는 웃고 있다. 그러면 이 두 분만 남겨놓고 저는 두 분 대화하는 거 듣기만 하겠습니다.
<laughs> 어.
자, 대화 한번 편하게 나눠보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엄청 부끄럽네요.
<laughs>
아, 그러게요.
네.
저, 저 지금 약간
재밌어.
네.
발판 처음 try 할 때처럼 손발이 너무 떨려요, 지금.
아, 그렇게까지 떠실 거 없어요.
<laughs>
오!
아, 혹시 직업이 어떻게 되세요?
목소리 지르시.
저 스트라이커로 전향하고 있어요.
아, 제가요, 근딜을 되게 좋아하는데 근딜을 못해가지고 근딜을 배우고 싶어하는 입장이거든요.
아, 진짜요?
네.
앞으로 같이 할 게 많겠네요.
<laughs>
좀 깨야 돼. 아, 화기애애 하지 말라고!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하는 걸로.
내가 이거 사 일 동안 준비해가지고 이걸 왜 했지?
많이 한. <laughs>
<laughs> 그래도 <laughs>
웃어? 자, 제가 좀 봤는데 두 분이서 이제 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걱정을 좀 했는데 괜히 했네. 빨리 나가세요.
나 그냥 나가면 되는 건가요?
아, 네. <laughs>
예.
그 인기님 이제 보니까 메모장에 네, 알겠습니다.
아! 나가세요 빨리.
<laughs>
자, 그 다음에 아까 그 남자 일 호분이랑 여자 이 호분 들어오시죠. 여기라도 틀어줬으면 좋겠네. 제가 알기로 연상연하 커플인데
아, 그래요? 저 스물세 살인데.
네, 제가 스물넷이에요.
말을 좀 편하게 하시죠, 두 분 다.
아, 네, 먼저 놓으실래요? 제가 원래 말을 막 빨리 못 놔가지고.
살짝 맞아주고 또. 그냥 놔. 한 살 차이면은.
한 살 차이면 친구지. 저도 못 놓긴 하는데 노력할게.
네, 아,
내 오빠 이런 개 같은.
그러면은 지금 천삼백칠십이면은
여기도 토벌 중단해야겠다. 아,
버스 탄 거요.
네, 아우.
와, 근데 내 오빠는 너무 빡셌다. 이 사람들 방송인 것도 있고
어,
그러면은 나 어차피 아르고스 안 간 캐릭이 있나?
둘이서 아주 그냥 꽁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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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개 같은.
캐릭이 있을까?
자, 두 분도 친추하시고 화담 나누러 가세요. 저 혼자 있고 싶으니까.
아,
근데 정말 두 분 잘 어울리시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뭐가 자꾸 감사하다는 건지. 어쨌든 좋은 일 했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말수가 없어가지고 걱정했거든요. 근데 싸발 자리 비켜주니까 이때다. 아니 어떻게 참았대?
남자 이 호입니다. 용기 내세요. 행복합니다.
나 왜 눈물이 내가 주선했지만.
여자 일 호입니다. W 너무 행복해요. 인기님도 행복하세요.
하... 저와 여러분들은 컨텐츠로 만난 사이니까 이제 남이야. 그거 뭐 잘 되나 봅시다. 아, 근데 뭔가 여운이 아니면은 즉석에서 혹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얼굴 공개 가능하신 분들 중에서 혹시 계십니까? 춘배씨 도전? 춘배씨 아까 일 파티에 계셨던 이제 쌀먹의 여왕. 자, 춘배씨 들어와 보시고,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아, 춘배씨 이상형 한번 얘기해봐요.
저는 얼굴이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딱히 이쁜 게 아니기 때문에.
아, 방송 의식 너무 하시네.
<laughs>
그럴 수 있어요. 아, 잠깐만, 춘배씨, 춘배씨 얼굴을 먼저 공개를 할까요?
아, 네.
그러면은 춘배씨 사진 한번 볼게요. 짠! 나 이 춘배씨 이 사랑스러운 타투까지도 사랑할 수 있다. 그러면은 용기 내서 한번 오십시오. 자, 오고 싶으신 분들 얼굴 공개하셔야 됩니다. 아, 왔다!
<clears throat>
여보세요?
춘배씨 화이팅!
아, 네네.
어? 목소리 좋은데?
오, 좋은데?
혹시 서울 사시는지?
아, 근데 제가 서울이 아니라 부천 쪽이어서.
아우, 부천이면 서울이죠. 경기도니까.
맞죠. 경기도면 서울이지.
그죠, 그쵸.
그러면은 일단 사진으로는 어, 비율이 좋으시고 그 다음에 얼굴이 좀 안 나와서 속상하죠?
아니, 저 이거 좋아. 어, 비, 비율 좋으신데?
아, 사진은 믿지 말고.
아, 네.
다음은 이제 얼굴이 좀 나온 얼굴 어때?
어, 저, <laughs>
아, 춘배씨도 좋아 죽죠? 자, 두 분이서 대화를 나눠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템렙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는 일오팔이에요.
네?
야, 오빠다. 일오팔이면 난 일오팔오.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 작년 유월인가 시작했어요.
작년 유월인데 일오팔이시면은 경제력도.
네, 저는 아, 네, 맞아요.
자, 난입 잠깐 할게요. 일단 내가 여기서 제일 많으니까 분수를 두면 남자가 좀 리드도 해야 되고, 그래야 좀 이제 분위기도 좀 더 스무스해지고.
아, 근데 제가 낯을 좀 가리는 성격이라서.
낯가리는 거 극복 그냥 해. 근데 좀 몰입하기가 좀 힘들어, 춘배라는 게.
아, 근데 저 오히려
그, 그 타,
아,
좋던데, 저는.
타투?
오히려 좋아. 그러면은 춘배라고 부르고 <laughs> 남자분이 가장 듣고 싶은 호칭이 있다면 더 있잖아.
오빠?
아, 자, 됐어. 둘이서 이제 그렇게 부르도록. 안 부르면 벌칙이에요.
응, 오빠. 말 놓자, 우리.
아, 그래, 춘배.
더 어색해진 것 같네. <laughs> 근데 이 어색함이 부럽다.
아, 네.
뭔가 이렇게 간질간질 하면서 이제 그런 느낌. 자, 둘이 친추하시고 진솔한 대화를 따로 나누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빨리 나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내가 나갈게. 아, 개 같은 거. 할 때는 좋았는데 왜 어느 순간 보면은 광폭화가 되지? 강화나 한번 눌러봐야겠다. 아, 나 장기 칠십이 퍼센트야. 난 뭐 이렇게 되는 게 없냐. 여러분들 보니까 어때요? 여러분들도 다음에 한번 진짜 신청 기회만 된다면 한번 해보고 싶죠? 그 이기도 모집한다고 하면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놓을 거고, 빠르게 마감되니까 참고를 부탁드릴게요. 정말 빠르게 마감됩니다.